나보다는 나라를 위하여 이 한 목숨 바쳐 우리 동지들과 함께 나라를 바로잡는 군사혁명으로 새 시대를 반드시 열 것이다.
헐벗고 굶주린 국민들을 위해서 무능하고 무책임한 정부를 종식시키고
자유롭고 정의로운 민주주의를 만들 것이다.
이 군사혁명으로 위기에 처한 나라를 구하고자 이 한 목숨 바칠 것이다. 하늘이시여 도와주소서. 이 나라는 어디로 가는가? 이것이 진정 우리의 길인가? 하늘도 울고 땅도 울더이다. 이 슬픔의 끝 어디란 말인가?
들으소서 하늘이여, 나라를 위한 우리 비매친 절규를.
들으소서 이 땅이여, 혁명을 위한 발걸음 보살펴 주소서. 더는 망설일 수 없어. 운명의 순간이
찰나처럼 우리 기다려. 지금 우리의 이 혁명이 대한민국을 살게 하리라. 순간 의리로 이 한 목숨 내 나라 위해 바치리라. 신이시여 도우소서, 하늘이여 지켜주소서. 슬픔만 가득한 이 땅에 신의 축복을 내려주소서. 지금 우리의 이 혁명이 대한민국을 살게 하리라. 주와 의리로 이 한 목숨 나라 위해 바치리라.